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번째 별별 라디오를 촬영하게 됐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라이언 쿠션을 대신 <laughs> 껴안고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두 번째 별에 사만 명 정도? 네, 넘었더라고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별별 라디오도 조회수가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사만인가 오만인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네, 너무 감사하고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그 메일을 남기자마자 한 메일도 오십 통 정도 왔는데 제가 하나하나 꼭 다 읽어볼게요. 일단 그렇게 사연을 보내주신 것도 저를 믿고 뭔가 저한테 의지하는 마음? <laughs> 그런 걸로 보내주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사연 보내주신 분들도 그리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도 다 너무너무 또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일단은 사연을 보내주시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게 익명성 때문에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누가 보내주신 거라는 언급은 하지 않을 거거든요. 일단 사연을 받는 이유는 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소재가 너무 금방 <laughs> 고갈이 날 것 같고 또 제가 진짜 기뻤던 게 Get Ready With Me를 촬영을 하면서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들 뭐 자존감이든 학창시절 이야기든 다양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댓글이 정말 너무 많이 도움이 됐다. 정말 이 영상을 보길 잘했다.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 많이 듣고 싶다 하신 댓글을 보고서 네, 저도 되게 감동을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왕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할 거라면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는 이야기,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네, 그렇게 사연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 하나하나씩 보고서 이렇게 키워드로 작성을 해놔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뭐 궁금하신 거라든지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목감기에 걸렸는데 진짜 지난주 동안 완전히 죽어났어요. 사실 두 번째 별 오픈할 때 제가 진짜 아팠어서 정말 힘든, 힘들게 <laughs> 오픈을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대구에 막 다녀와서 다른 곳으로 미팅을 갔는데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택시에 갇혀 있었어요. 차가 너무 밀려서. 근데 그동안 에어컨이 너무 셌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잠깐 잠들었는데 좀 목이 안 좋다 싶었더니 냉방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냉방병에 걸렸던 날에 냉방병이랑 제 근육통, 그 전날에 운동했던 근육통, 그리고 대자연의 습격으로 <laughs> 네, 그런 통증도 왔었고, 그리고 이제 몸살이랑 목감기가 동시에 냉방병 때문에 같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에 아프다고 이야기를 올리거나 그러면 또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인스타그램에도 아무것도 안 올렸는데 또 안 올렸더니 또 <laughs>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네, 간단하게 좀 아팠다, 다 나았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 라고 올렸는데 역시나 또 다들 너무 걱정 많이 해주시고 진짜 감사해요. 지난번에 Get Ready With Me, 마지막 Get Ready With Me에서 유튜브에 관해서 많이 생각을 했다고 했는데 그게 뭐 어떤 생각인지는 자세하게 이야기를 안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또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그때 Get Ready With Me에서 얘기한 게 어, 다예요. 뭐 별거 더 있는 건 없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저는 원래 유튜브를 정말 패션적인 걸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거든요. 유튜버라는 개념도 잘 몰랐고 저는 또아 때문에 알게 됐고 그 다음에 패션 유튜버라는 것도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그때 또아가 한참 유튜브를 하면서 회사랑 같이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저한테 초기에 물어봤었어요. 유튜브 생각이 없냐고. 저는 딱히 네, 그런 이유로 유튜브는 생각이 없다고 했었다가 패션적인 것 때문에 아, 뭔가 영상으로 풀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한국에는 패션 유튜버가 없으니까 뭔가 그런 패션 스타일적인 것도 같이 공유를 하고 옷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러면 정말 재밌겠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 할수록 느꼈던 게 처음에는 패션 유튜버라는 것 때문에 약간 그 타이틀에 사로잡혀서 패션 영상을 올려야겠다는 그런 강박도 있었고, 왜냐면 패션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왜 안 올려요? 패션 영상, 패션 유튜버인데 왜 패션 영상 안 올려요? 이런 것도 있었고, 뭐 제가 하고 싶어서 올린 것도 있었지만 약간의 압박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 할수록 뭔가 패션적인 거에 대한 욕심보다는 이 유튜버라는 거에 욕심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뭐 영상을 만들고 이런 것도 재밌긴 했지만 이런 것보다는 정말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제가 뭔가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저는 음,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이 컨텐츠가 의미가 없다는 걸 느꼈던 게 제가 지성피부 파운데이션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별별 랭킹으로. 근데 그때 거의 댓글에 삼분의 일 정도가 건성이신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댓글에 막 저는 건성인데도 이걸 보러 왔다. 건성인데 한별님 보러 왔다. 이런 댓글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뭔가 이렇게 약간 쾅 하는 느낌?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컨텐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내 구독자들이 나를 보러 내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시는구나 하고서 그때부터 뭔가 약간의 유튜버로서의 각성? <laughs> 그런 걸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Get Ready With Me에서 이야기를 했듯이 저는 이제 유튜버로서의 한별 그리고 패션을 공부하는 한별 이 두 개의 교집합을 만들고 싶었는데 어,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패션을 공부하고 싶은 저는 오프라인에서 따로 패션을 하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과 굳이 뭐 패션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많이 하겠지만 제가 굳이 유튜브에서 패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강박을 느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제 제가 Get Ready With Me를 찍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원하는 게 있다는 거를 알게 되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패션이나 뷰티의 정보 외에 많은 것들을 또 해드릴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달으면서 약간 좀 정리가 잘 안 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몰디브 다녀와서 채널 정리하는 시간이 이제 그 제 나름의 카오스의 <laughs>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에 대한 고민도 하고 뭐 유튜버로서의 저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어떤 컨텐츠를 보여드리고 싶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면서 아, 굳이 패션적인 거를 할 필요는 없겠구나. 패션을 공부하는 한별이 아니라 그냥 유튜버로서의 한별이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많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제가 두 번째 별을 준비를 하게 되고 그렇게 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두 번째 별은 어떤 공간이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단순히 일상이나 이런 다른 컨텐츠의 의미인지 아니면 좀 편집이 다른 그런 느낌적인 느낌 <laughs> 그런 건지 많이 여쭤보셨는데 일단 제 나름의 확고한 기준은 있어요. 제가 이제 본 채널인 한별 채널에서는 좀 컨텐츠적인 거에 많이 집중을 하고 많이 좀 넓게 뻗어나가고 싶다는 <laughs> 느낌? 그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몰렸으면 좋겠고요. 반면에 두 번째 별에서는 그렇게 모이신 분들이 좀 더 저랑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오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즉 구독자분들은 정말 말 그대로 구독하시는 분들, 시청자이시라면 두 번째 별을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뭔가 저랑 정말 좀 더 가까운 친구? <laughs> 썸보다 좀 더 가까운 느낌? 그래서 정말 저를 진심으로 좋아해주고 서포트해주시는 좀 농축액 같은 <laughs> 구독자분들의 그런 제 한별 채널의 구독자분들의 농축액 같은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고, 반대로 저도 여러분들께 조금 더 다가가서 실제로 컨텐츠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행히 지금 두 번째 별의 영상이 두 개 올라갔는데 네, 그렇게 많이 느껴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원하던 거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고 또 좋아해 주셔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사연 이야기를 해볼 건데, 많은 분들이 제가 지난번에 제 가족 이야기도 조금 하고 제 개인적인 이야기도 하니까 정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이제 부모님의 바람이랑 나의 욕심. 이제 명백하게 부모님이 바라시는 길은 있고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길은 따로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는 게 정말 많이 왔어요. 아마 저도 그런 비슷한 길에 왔었기 때문에 특히나 학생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그런 고민을 하는 거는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싶은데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서 하는 거에 대한 고민이 일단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나는 미술을 하고 싶고 음악을 하고 싶고 영화를 하고 싶고 뭔가 평범하지 않은 길 혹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 길 혹은 확실하지 않은 길을 가는데 부모님들은 조금 더 안전한 길을 가길 원하고 조금 더 많은 것이 보장되어 있는 길을 가길 원하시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분명히 있는데 부모님의 말도 뭐 맞는 말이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시는 학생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마찬가지로 정답은 없어요. 부모님의 말을 따라서 행복해진 길을 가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로 부모님의 길을 벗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서 행복해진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 되는 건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길을 선택한 사람으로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의 길을 따라간 사람이 절대 잘못된 거 아니고 또 그렇게 하신 분들은 제가 겪지 못한 다양한 경험들 또 더 많은 성취감들을 느껴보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부모님들도 저한테 가장 많이 하셨던 말이 부모 말 들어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뭐 어른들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엄마가 언제 틀린 말 하는 거 봤냐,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저도 당연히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을 거고. 근데 물론 부모님들이 저보다 더 많은 몇 배는 되는, 몇 배까지는 아니지만 두 배는 넘는 그런 삶을 사시면서 당연히 더 많은 경험도 해보셨고 더 많은 생각들도 해보셨고 어, 뭐 후회도 하고 뭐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많이 해보셨겠지만 일단 부모님은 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경험을 많이 하시고 어떠한 생각을 많이 하셨던 간에 저만큼 저를 잘 알지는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부모님이 걸어오셨던 길은 공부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고 사회적으로 성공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그런 길을 걸어오셨다고 한다면 제 삶의 목표라든지 그런 거는 사회적인 성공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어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뭐 저도 이제 어른이기는 하지만 저보다 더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은 너가 아직 철이 덜 들었다. 막상 돈을 많이 벌어오면 생각이 달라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아니었어요. 음, 제가 십 대 때도 그랬고 지금 이십 대에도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걸 하고 행복한 걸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행복했고 그 순간순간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냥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하는 것보다 그 시간에 그림을 그리는 게 좋았고 혹은 그냥 피곤하면 자는 게 너무 행복했고 맛있는 걸 먹고 그러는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실제로 시험 점수가 열심히 공부한 것보다 당연히 덜 나왔겠지만 그래도 저는 더 많은 거를 하고 더 많은 행복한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좋았어요. 저희 엄마께서는 그건 너가 핑계고 합리화다라고 <laughs> 아직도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합리화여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때 당시에 제가 행복했고 여전히 저는 그런 행복한 기억들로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와 가치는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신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저의 삶의 목표이자 행복의 가치는 사회적인 성공에 있지 않았고 돈을 많이 번다든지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꼭 그게 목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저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돈을 많이 벌지 못해도 내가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가 돈을 많이 벌 수도 있는 거고 저처럼 이렇게 뜬금없이 유튜브를 해가지고 뭐 이런 다양한 경험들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뭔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부모님의 말을 듣는다고 해서 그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부모님의 만족도, 그리고 그게 내 만족도를 충분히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 아니면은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나는 안 된다 싶으면 당당하게 맞서는 용기도 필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여러분들의 인생이고 여러분들의 삶이고 여러분들의 길이잖아요. 그 길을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걸어갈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부모님들이 제시하는 그 길에 조금 험난하고 힘들 수는 있지만 그 길의 끝에는 금은보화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금은보화보다 그냥 이 걸어가는 길이 좀 더 꽃길이었으면 좋겠고 제가 즐거운 노래를 부르면서 걸어가고 싶었어요. 그 도착지가 금은보화가 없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벌판일지라도 저는 이렇게 즐겁게 노래를 부르면서 행복하게 걸어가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런 길을 선택을 한 거고, 여러분들이 어떤 길을 선택을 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걱정을 하는 친구들한테도 항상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 동생들, 별별이들, <laughs> 그런 학생분들께 이야기를 하자면, 음, 부모님의 말을 들어서 손해볼 건 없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게 있다면 부모님의 말을 듣는 거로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자존감에 관한 비슷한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왔어요. 근데 자존감에 관한 건 제가 지난번 Get Ready With Me에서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조금 다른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어떤 분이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던져주셨는데 저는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없잖아요. 그냥 나를 좀 평가절하하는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좀 못생겼고 내가 좀 이런 것도 부족하고 뭐하고 뭐하고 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뭐 어떤 친구를 좋아하든 아니면 남자친구를 좋아하든 이성을 좋아하던 간에 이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강동원님처럼 <laughs> 그렇게 완벽한 외모를 가지고 있을 수는 없는 거고, 거기에 정말 성격도 완벽하고 능력도 있고 뭐 경제적으로도 이렇게 전혀 문제가 없는 그렇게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백마탄 왕자님, 이걸 스페인에서는 Príncipe Azul이라고 하는데 어, 파란 왕자? <laughs> 그런 백마탄 왕자 같은 상상 속의 이상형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여자인 친구를 좋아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이런 남자친구, 이성 친구를 좋아하는 데는 분명히 그 사람만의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내가 굳이 엄청나게 예쁘지 않아도 나를 사랑할 수 있고, 또 내가 막 공부를 못하고 뭘 못하고 하더라도 그게 꼭 나를 싫어하는 이유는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어떤 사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너무 많이 봐서 내가 나를 챙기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게 있음에도 다른 사람에게 양보를 하려고 하고 좀 이런 눈치를 많이 본다. 그래서 저는 저를 사랑하지 않는다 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저는 그것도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행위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내가 내 거를 챙기고 나 먼저 생각하고 하는 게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배려함으로써 그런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는 거. 저는 굉장히 제 자신을 좋아하고 저를 사랑하는데 저는 반대로 배려심이 깊다는 이야기도 주변 친구들한테 많이 듣고 또 구독자분들도 저를 그렇게 많이 봐주셔서 <laughs> 네, 뜬금없이 감사하지만 네, 그렇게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다양한 이유가 있어서 제가 이런 성격이 형성이 됐지만 제가 누군가를 배려하는 제 모습이 좋아요. 그렇게 배려했을 때 다른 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는 것도 좋고 그게 저는 저를 사랑하는 또 다른 표현 방식이에요. 제가 막 저 혼자서 잘했어 막 쓰담쓰담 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배려하고 또 좋은 이야기를 하고 하는 것도 저는 음, 제 자신을 사랑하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튼 좀 많이 돌아왔는데 나는 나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나는 이렇게 해. 왜냐면 내가 나를 좋아하니까. 나는 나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식으로 계속 생각을 하시면 이게 정말 생각의 차이거든요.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어떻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느냐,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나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양보하고 내 거를 많이 못 챙겨. 그 이유가 나는 나를 좋아하지 않고 나는 나를 좀 잘 못 챙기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 반대로 저처럼 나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 왜냐면 나도 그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배려받고 싶어. 왜냐면 나는 나를 너무 좋아하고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배려해줬으면 좋겠고, 그러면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 돼 라는 생각이 결과는 똑같지만 정말 다른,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동생도 나는 일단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자꾸 다른 사람들한테 끌려다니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원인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당연히 결과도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결과는 어차피 정해져 있다면 원인이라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결과도 바뀔 수가 있는 거거든요. 내가 자꾸 나는 안 돼, 나는 이거 못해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무 사랑해서 그래요. 너무 사랑해서 내가 이거를 섣불리 도전했다가 상처받을까봐, 내가 안 되는 거를 했다가 넘어질까봐, 이게 자기 방어가 강해서 그런 거지 절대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음, 나는 왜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비난해도 나 자신만은 나를 지켜줘야죠. 나 자신만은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감싸안고 토닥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똑같이 배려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내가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많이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데 그걸 모르는 이유가 여러분들에 대해서 너무 많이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다 한 명 한 명 정말 매력이 넘치는 사람이고 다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어요. 근데 그걸 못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를 잘 몰라서? 왜 그렇잖아요. 내가 어떤 이성, 남자를 좋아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좋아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이 사람의 성격도 알아야 되고 뭘 좋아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이런 거를 다 명백하게 알아야 나랑 뭔가 이렇게 맞는 것도 알 수 있고 내가 어떤 부분에서 호감을 느끼는지도 알 수 있고 내가 이 사람이 어떤지를 알아야 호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저는 그것처럼 나 자신을 좋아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더 많이 좋아할 수가 없는 거지, 여러분들에 대해서 많이 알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이런 거를 많이 알아놔서 데이터를 많이 쌓아두면 싫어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 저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냥 뭐 별게 아니라 그냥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좋아하면 왜 좋아하는지, 혹은 어떻게 하다 좋아하게 됐는지, 뭐 제가 이걸 싫어하면 왜 싫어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이길래 이걸 싫어하게 됐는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정말 쓰잘데기 없는 고민일지라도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저 스스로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해서 저에 대한 데이터가 되게 많아요. 저는 저를 지금 굉장히 잘 알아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여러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는 거, 그게 정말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한 첫 번째 걸음인 것 같아요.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한. 아무튼 네, 뭔가 말이 횡설수설하면서 길어진 것 같은데 내가 나 자신을 좋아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자꾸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게 꼭 정답은 아니지만 그냥 저는 이렇게 제 자신을 구축해 나갔던 것 같아요. 지금 목소리가 이제 슬슬 한계에 오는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별별 라디오인데 이게 목소리가 안 좋으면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네, 혹시 들어주신, 끝까지 들어주신 분이 계시다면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랑 여러분들이 서로 가까워지는 <laughs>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은 제가 목소리도 좀 가라앉고 좀 온 사연들이 약간 이렇게 무거운 <laughs> 사연이라서 조금 무거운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다음번에 조금 더 가벼운 이야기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기 전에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별별 라디오에서 만나요. 안녕.